자, 오늘 백 개 도전은 벤치 딥스입니다. 벤치 딥스는 여기 삼두 운동이에요. 팔 불필요한 살들을 빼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. 그냥 이런 피아노 의자나 보통 식탁 의자 가지고 하시면 되고요. 팔폭의 넓이는 어깨보다 조금 더 넓게요. 자, 그리고 팔꿈치를 이렇게 접어가면서 엉덩이를 최대한 아래쪽으로 내려주시는 거예요. 손바닥 전체적으로 힘을 분산해 주세요. 아래로 내려갔다가 쭉 펴고 내려갔다가 펴고 이거 백 개, 백 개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벌써 힘든 이 느낌은 뭐죠? <laughs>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셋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어, 좀 쉴래요. 넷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다섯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오십 개 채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한 번 더 하면 되겠죠? 팔이 부들부들 떨리네요. 피아노 의자 한번 이쪽으로 켜볼게요. 오십 개를 또 채워야죠. 하나, 둘, 셋, 넷. 엉덩이 점점 안 내려가고 있어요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둘, 둘, 셋, 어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아!
우리 삼십 개 남았습니다. 삼십 개요. 준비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어, 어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아, 여태까지 백 개 도전 중에 제일 어려워요. 여덟, 아홉, 열, 셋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